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우리나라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우리나라 생일 축하해요. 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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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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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이거. 와, 이거 봐. 응? 우리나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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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우리야, 나라 이거 봐봐. 인형도 있네. 떡도 있고, 박가도 있고, 수박도 있고. 우와, 우리나라 사랑해. 사랑해. 이렇게. 이거 사랑해. 우리 사랑해. 우리야, 이렇게 사랑해. 응, 응. 나라도 사랑해. 나라야. 나라야, 사랑해. 이렇게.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아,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해? 아, 여기다가 해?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할까? 이렇게? 이쪽에다 할까? 나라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오, 이게 엘사도 있구나. 우와, 백설공주도 있고.